아, 근데 이렇게 뛰는데 아무도 안 쏴?
아이, 어디 봐.
아,
술 마시는 거 마저 드세요, 1번님.
여자친구랑 전화해야지.
차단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 내일은 2월 14일 발렌타인데이라고 합니다. 발렌타인데이가 뭘까요? 좋아하는 친구들끼리, 특히 여자가 남자에게 초콜릿 따위를 선물하는 날. 따위. 아시겠죠? 초콜릿 따위를 주고받는 쓸모없는 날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괜한 곳에 돈 쓰지 마시고 그 돈으로 더 맛난 거 사먹길 바랍니다. 네, 아무튼 오늘 영상 초콜릿 따위보다 더 꿀맛 같은 영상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저는 초콜릿보다 이 따봉이 좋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Hi, 님들 hi.
네.
네, 어디 가실래요?
아하, 저는 지금 거기 가야 되거든요.
네, 어디요?
코스모드롬 또 계속 가야 돼, 나는 거기.
아, 코스모 안 돼요.
아니면은 다이노파크. 네?
다이노, 차에 다이노, 아, 저 1등 하면 안 돼요?
1등 하세요.
아, 코스모 가면 1등 할 수 없거든요.
1등 하세요. 아이, 왜 그러세요? 아이, 남자답게 가야죠.
그래요, 뭐.
다이노파크 한번 갑시다.
다이노 파워 가요?
솔직히 퀘스트 깨야 돼서 가긴 하는데, 가야 돼가지고. 다른 분들 한국 사람 맞죠? 말이 없으시지?
아, 니하마?
아, 예, 알겠습니다.
어썸마?
진짜 중국 사람
어허.
왜요?
같다.
중국 사람 같다고요?
<laughs>
한국 사람 안 갔다, 안 간다고.
어, 안 갔다, 안 갔다.
니하오, 워흥하오. 너 저저미야. 중국 사람.
그냥 대리면서
버스, 한국어로.
아무도 없는데요, 님들?
그리고 누가 여기 오자고 했어? 노잼인데.
생각해요, 그냥.
이분들 1등 할 생각이 없으시구나.
아, 1등 하도 많이 해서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오.
저는 사실 팀킬에 더 관심이 많아요.
오. 근데 우리 팀 한 분 뭐 싸우고 계시는 것 같은데? 뭐야? 펀치로 잡으셨네? 토게피님.
방금 잡아.
예.
오, 마이크 되시네. 오, 깜짝이야. 얘 뭐야?
맞아요. 아까 400,
너 이름이 뭐니? AR 꼬다리 담아요.
꼬다리가 뭐예요?
생선이요.
그런 거 취급 안 해요.
님들 식사는 하셨습니까?
배 터질 것 같아요.
뭐 먹었는데요?
그냥
네.
안 먹었는데요?
반찬이 뭐였는지 알 수 있을까요?
반찬이 지금 카스라이트 앞에 하나 있고요. 그다음에 처음처럼 하나 있고, 그다음에 육포 먹고 있습니다.
아, 반주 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술 먹는
혹시 대탄 필요한 사람 있어요?
저 필요합니다.
일단 앞대가리가 없어, 앞대가리.
4번. 아니, 3번.
SR 대탄이요.
아, SR 대탄 필요 없어요.
SRT 받아요, 받아요, 4번 받아요.
네.
아, 설마.
From 하늘리.
그러수만.
근데 이번님 왜 자꾸 차 타요?
뭐야, 왜 한 바퀴 왜 도는 거야?
이번님 왜 드라이브에 자꾸? 혹시 캔티트 사이트 필요하신 분?
이러면 다.
오케이, 주워드릴게요.
차 타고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저거 왜 떨어지는 거야? 2번님 정말 못 말려.
어? 왜 뭐야 왜?
적 발견.
잘못 쏜 거죠? 우리 방향.
아, 알았어, 알았어.
285, 285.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285 적 발견.
1번님 1번님 저기예요?
예, 저기요. 다시 터뜨려요. 다시 터뜨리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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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까 저분이 팀 킬을 하고 싶어 한다고 하셨거든요.
네.
저는 사실 팀킬에 더 관심이 많아요.
오, 저분 조심하세요.
나 틀렸어.
에이, 설마. 그건 장난이죠.
저는 막내예요.
말한다고.
네.
아저씨 go go go.
가락시장 가게.
아저씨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제가 운전할게요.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아유, 개바잖아.
와,
아,
아이 개.
와.
아니 이분 음주운전이라니까?
음주운전이 아니라 차가 이상한 거예요, 저거는.
이번님 다시 돌아오세요. 제 태우러 오세요. 이번님.
아, 근데 이렇게 뛰는데 아무도 안 쏴?
저 괜찮아요.
어, 뭐야, 뭐야.
집.
걸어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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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진짜 있어.
걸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아이, 니봐.
와.
1번님 언제 거기까지 가서 같이 좀 가지.
예. 술 마시는 거 마저 드세요, 1번님.
아, 여자친구랑 전화해야지.
차단할게요.
아.
<laughs>
진짜로 차단했어.
아이씨, 3번, 2번님이네.
2번님 왔어. 2번님 대박. 아니 2번님 이거 봐요. 보급 먹고 왔어. 개멋있어.
뭐야, 이거.
와, 차도 기가 막히게 주차하셨네 이거.
한번 닦을래요, 한번?
가죠, 가죠.
우선 올라갈게요, 이쪽 위로, 배 쪽으로.
2번님 말 좀 해보세요.
앞에.
발견, 발견, 발견. 뒤에 있는 거부터.
왼쪽. 바위, 왼쪽 바위, 바로 왼쪽 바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니,
Nice. Nice. Farming하세요 여러분. 와, 얘 부자야.
연막탄이 필수입니다, 필수. 5탄 좀 주면 안 돼?
뭐야, 있어, 있어, 있어. 뭐야, 뭐야. 소리 들었죠?
야, 5탄 먹어야 되는데, 씨.
바로 앞에, 바로 앞에. 4배율 뭐야? Help, help. 여기, 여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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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다 있어. 왼쪽에. 4번 조심. 나이스. 개피, 개피. 바로 앞에 개피. 안 보여요?
다 컷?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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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말고 이쪽 말고 이쪽 말고 이쪽 말고 반대편 반대편. 내가 온다 내가 온 방향 240 240 200 집 앞에.
오케이, 오케이, 래퍼야, 래퍼야.
집 앞에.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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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일라 아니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집 안에.
나 오른쪽 돌고 있어, 오른쪽 돌고 있어.
닦아 술 닦아. 이게 조그만 방 조그만 방 조그만 방 조그만 방. 내가 보는데 여기 여기 여기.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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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오케이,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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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로 밀어붙여, 머릿수로 밀어붙여, 머릿수로 밀어붙여, 머릿수로 밀어붙여. 좋아, 에미사고 무서워.
가자 씨.
나이스! 바로 이거지. 우리 잘하는데?
아, 근데 너무 시끄럽다 방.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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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했어.
아, 뭔가 이렇게 올라오면 뒤에가 서늘하단 말이야 항상.
날씨가 추워서 그런 걸걸요?
그 정도로 내가 빠져있진 않는데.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러면은 더 올라가죠, 우리. 자리 잡으러 가죠. 굳이 여기 있을 필요 없잖아요.
들어갈 거예요?
우리 템도 괜찮으니까.
네.
여기 보급 있다. 여긴 털렸겠지? 털렸을 거예요, 이거.
아, 이보고
아니, 안 털렸어. 대박.
나간다 진짜.
근데 얘는 그게 없네. 레드 도트가 안, 아니, canted sight가 안 껴지네. 어?
포기함.
집에 쏜다. 저 집으로 들어갈게요. 무빙 어떠냐? 하하. 상황이 내려오세요.
잠깐만요, 잠깐만. 진짜 존나 미련 생기네.
아, 와봐, 와봐. 1등 하자. 저기 몇 명이 있어요? 3번 몇 명 있어요?
얘네 두 마리, 두 마리. 합체는 거 두 마리. 온다 온다 개새끼 온다 온다. 또 있네, 다른 애들 있네.
<laughs> 나이스. 여기 집에도 있었네, 사람.
아,
저 집에도 있었네.
저 7탄 써야 되는데 7탄이 100발 남았어.
쟤도 나와야 돼, 쟤네도 나와야 돼.
쟤네 잡자, 그러면. 트랙터 뒤에 한 명.
연막 우리가 깠어요?
예. 연막 왜 깠어요, 근데? 파밍하려고?
연막을 왜 까요?
<laughs> 파밍하려고 간 것 같은데.
파밍하려고, 파밍하려고.
트랙터 뒤에 기절.
탄이 없어, 탄이.
7탄 좀 챙겨주실래요, 혹시?
7탄 하나도 없는데, 5탄밖에 없는데.
그래요?
연막을 다 까버렸네, 연막.
뒤에도 쏜다.
올라갔네, 올라갔네.
올라왔구나.
뺐다, 뺐다. 280방향. 잠깐만, 나 구해볼게. 저 이 새끼야.
나이스.
천천히 해, 천천히.
사모님 맵 보세요. 님 혼자예요. 올라갑니다.
어!
에헤이, 천천히 해야지, 천천히.
그래서 다른 애가.
야, 나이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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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위에.
확인, 확인.
S방향, S방향.
확인, 확인.
같은 팀 아니야, 같은 팀 아니야. 아,
조심해요. 저 왼쪽으로 살짝 내려갔어요. 여기 자리 좋거든요? 일로 와볼래요? 여기 자리 좋아요. 아니, 님이 그쪽에 있어도 되고 제가 반대편 볼 수도 있어요. 이거
어, 언덕 위에 있는 것 같은데? 한 팀인가? 두 팀 아닌가?
아니, 한 팀은 아닌 것 같아.
두 팀인 듯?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위에 하나, 양쪽으로.
맞아, 맞아. 그렇게 했어, 그렇게 했어.
붙었다.
싸운다. 바로 킬이다.
아까 내가 죽은 곳이다.
바로 킬.
아, 붙었다. 2대3이네.
이거 원 우리 쪽으로 잡히면 할만해.
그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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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0방향 바위, 110방향 바위. 110방향 바위.
110 바위?
거기 바위, 바위 보이잖아. 왼쪽 보이잖아. 말고. 오케이, 오케이, 그 바위, 그 바위.
이거?
봤어, 봤어.
야, 그러면 또 한 팀 아니야. 그러면은.
안 보일 거야. 시야에서 안 보일 거야, 아마. 자기장 걸려있는 바위인데? 자기장 걸려있는 바위.
아, 나 여기 위쪽이 무서운데?
두 마리인가 본데? 한 마리인가?
저기 있다. 한 명 저기 있다. 한 명은 여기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한 명은 여기 있어요. 저기 둘, 여기 하나. 오케이? 하나 잘랐어. 거기 두 명 끝이야.
에이, 끝이다, 얘는.
저기 있다. 스마트 핑.
125. 125 나무, 115 나무.
스마트 핑 나무. 쟤네가 유리하다. 오, 나한테 튕긴 것 같은데? 아, 잘못 튕겼다. 이거 페이크. 연막탄.
140, 140. 나무.
하나 기절. 하나 어딘지 모르겠어.
그거.
깜짝이야.
아. <laughs> 있다, 있다.
어딨어?
나무. 왼쪽 나무에? 아, 이거 말고. 그쪽, 그쪽 같은데? 그 왼쪽. 거기, 거기 같은데? 거기 아니야, 거기? 방금 쏜데?
맞아, 여기 잡은 건데?
확킬 낸 거야, 확킬.
잡은 거 말고. 그 바위 있는 나무, 바위 있는 나무. 왼쪽에.
저기 있다.
아, 앞에.
여기 스마트 핑.
아, 앞에. 180, 180. 단풍나무, 단풍나무.
확인, 확인.
막 쏘는데, 이분. <laughs>
왜 안 죽어, 씨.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아.
수고하셨습니다.